안녕하세요, 럭키루시입니다. 예, 오늘 해볼 게임 판다시티. 네, 업데이트 완료됐고요. 네, 다급하게 촬영하고 있습니다. 다행히도 네, 저 미리미리 영상을 좀 찍어놓고 세이브한다고 하죠. 네, 좀 축적해놓은 게 있어서 1일 2영상 지킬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이거는 네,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기 몇 시간 전에 촬영되고 있는 거라는 점, 네, 알아봐 주시면 좋겠고요. 일단은 개발이 완료가 됐습니다. 그래서 몇 가지 알려드리고 소개를 하고, 제가 일부러 구현을 안 한 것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좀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업데이트 완료, 여기 뉴비 루시가 이렇게 돼 있죠. 아이오닉 5와 이렇게 다마스가 생겼는데요. 아이오닉 5부터 좀 설명을 드려야 돼요. 얘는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일단 트렁크 안 열리고요. 트렁크 안 열리게 했습니다. 대신 트렁크 빼고 나머지 문 4개 열리고 4인승입니다. 4인승이고 이렇게 구현을 해놨고요. 기존 차량 중에 바닥이 뚫려있는 차들이 몇몇 개 있습니다. 근데 아이오닉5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제가 좀 이렇게 간단하긴 하지만 이렇게 바닥이 안 보이게끔 처리를 했어요. 까만색으로 이렇게 해놨죠. 그래서 문을 닫아주시고 잘 들어보세요. 아이오닉5 시동음을 제가 별도로 설정했는데 얘 혼자 추추추추추추추추 그게 아니라 별도의 시동음이 있는데, 실제로는 아이오닉5의 시동 끌 때 음악입니다. 시동 끌 때 음악인데 그냥 시동음으로 제가 설정을 했어요. 잘 들어보세요. 들리시나요? 들으셨나요? 다시 들려드릴게요. 이렇게 원래 시동 끌 때 음악인데 시동 키는 음악이에요. 그리고 제가 좀 <laughs> 머리가 살짝 튀어나오거든요. 그리고 유리 투명을 설정했어야 되는데 깜빡하고 안 했습니다. 다음 업데이트 할 때 제가 생각이 나면은 요거 머리 좀 튀어나오는 거 좀 어떻게 하고, 근데 어차피 캐릭터 꾸미신 분들은 이게 더 튀어나오잖아요. 그래서 뭐 괜찮을 것 같다고 보고요. 자, 전기차죠. 전기차이기 때문에 전기차 사운드가 들어가 있습니다. 잘 들리실지 모르겠네요. 직접 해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이오닉5 기본 세팅은 팰리세이드 거와 똑같지만 팰리세이드보다 더 속도감이 좋게 구현을 해놨어요. 팰리세이드보다 속도감이 더 좋게 구현이 돼 있습니다. 전기차라서 더 빠르게 나갈 수 있게 했고요. 그래서 보시면 오르막길 잘 올라가나 볼게요. 제가 만든 차들이 오르막길 잘 못 올라가는데, 좀 스무스하게 올라가네요. 그쵸? 좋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여기 아이오닉 요거 글자도 좀 이상하게 돼 있는 거, 아오니 막 이렇게 써 있는 거 그냥 냅뒀습니다. 네, 어차피 아이오닉이라는 이름 그대로 쓰기엔 좀 그래서. 자, 라이트 켰을 때 따로 바뀌는 거 없어요. 그냥 이렇게 돼 있고 앞에 불만 이렇게 좀 살짝 나오게, 잘 안 보일 것 같은데 이렇게 해놨고요. 그리고 후미등 이렇게 돼 있고, 그쵸? 그리고 아이오닉5는 제가 깜빡이 기능을 안 넣었어요. 깜빡이를 안 넣었고, 버그가 아니라 그냥 일부러 안 넣었습니다. 네, 개발을 하다가 제가 몇 가지 실수한 게 있는데 그거를 다시 고치려면은 이번 주에 업데이트가 안 돼요. 그리고 앞으로도 그냥 안 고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이오닉5는 깜빡이가 없는 게 버그가 아니라 제가 일부러 의도해서 깜빡이가 없는 차량으로 만들었다는 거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이오닉5는 깜빡이가 없는 게 정상입니다. 실제로 말고요. 판다시티에서요. 네. 그리고 잘 안 보이시겠지만 사이드미러, 전자식 사이드미러죠. 이렇게 구현이 돼 있고, 좋습니다. 아이오닉5는 이렇게 돼 있고 속도 괜찮죠? 네, 속도 잘 나옵니다. 아우, 아우. 이렇게 타시면 되겠고요. 두 번째 자동차 다마스로 넘어가겠습니다. 다마스. 자, 다마스는 운전석문, 조수석문, 그리고 옆문. 옆문은 이거 안 열리지? 된다. 요거 여기 왜 안 되지? 되네요. 아, 이 아래쪽을 눌러야 돼. 이 손잡이, 이 위에 부분 안 눌리게 해놨어. 맞아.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5개 다 열리죠? 그런데 다마스는 밴입니다. 밴. 다마스 밴이에요. 여기 보시면 창문이 막혀있죠? 어떻게 할까 하다가 여러 명 타는 자동차는, 트렁크는 참고로 창문 쪽 눌러주셔야 돼요. 요 아래가 아니라 제가 이거를 설정을 반대로 해가지고 실수한 건데 그냥 업데이트가 이미 진행이 된 상태라서 바꿀 수가 없네요. 그래서 이 아래가 아니라 위에 창문 쪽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옆에 닫아주고 조수석 닫아주고. 무슨 얘기하고 있었죠? 아, 다마스 왜 2인용이냐, 왜 밴으로 만들었냐. 사실 여러 명이서 탈 수 있는 차는 많아요. 지금 이미 스타리아도 보시면 이렇게, 네, 이렇게 벌써 8인승이죠. 스타리아 8인승이고 버스들도 이렇게 만들었단 말이에요. 일렉시티, 아, 이거 일렉시티 사이드미러 아직도 안 달아놨네. 나 뭐 하는 거냐? 여기 좀 까먹은 게, 제가 좀 까먹는 게 있습니다. 됐어. 이거 전기 버스잖아. 사이드미러 없다고 쳐 그냥. <laughs> 내 마음이야. 어쨌든 그래서 다마스는 밴으로 2인승이고요. 주행해볼게요. 다마스는 치리리리링 소리 나죠. 다마스의 베이스는 티코를 이용해서 개발을 했고요. 보시면 다마스 롤링 안됩니다. 그쵸? 네, 다마스 롤링 안되게 했고, 그냥 너무 자빠지면 별로인 것 같아서 다마스 롤링 안되게 했어요. 이거 운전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요.
1인칭은 이렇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보이죠? 이렇게 하면 되고, 그리고 자, 라이트 보여드릴게요. 멈춰, 멈춰, 멈춰. 전조등 키면 이렇게 바뀝니다. 이렇게 바뀌죠? 전조등 켰을 때 뒤에 살짝 불 들어오는 거 이런 식으로 되죠? 깜빡이, 요 아래 깜빡이 잘 들어오죠? 뒤에도 뒤에는 근데 약간 커스텀인데, 아이고 왜이래. 이거 여기 열면 잘 보여. 뒤에 약간 제가 커스텀 했어요. 실제 다마스와 후미등이 다릅니다. 제가 좀 커스텀 했고요, 일부러. 뒤에 깜빡이 여기 후진등 요 아래 요런 식으로 제가 좀 커스텀을 했습니다. 뒤에는 뒤쪽 텍스처를 만들다가 좀 제 개인적인 이유가 있어서 이렇게 좀 완전 지구에 없는 저만의 다마스를 좀 만들게 되었네요. 뒷부분 같은 경우는. 그래도 다마스 사이드미러 있습니다. 다마스 사이드미러가 티코 건가 포터 건가를 제가 그대로 가져왔는데요. 네, 원래 건 좀 크더라고요. 다마스 사이드미러가 좀 컸는데 제가 그냥 원래 있던 거 재활용했습니다. 그래서 다마스도 이렇게 타고 즐기시면 되겠어요. 자, 이렇게 하면 되겠죠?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요. 다마스랑 아이오닉5, 오, 롤링 될 뻔했어. 롤링! 롤링 좀 해볼까? 속도 올린 다음에 하면 될 것 같은데. 롤링! 롤링을 한번 해보자. 다마스 롤링. 롤링! 아니, 안 되네? 밟아봐. 롤링! 아, 된다! <laughs> 다시. <laughs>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요. 다마스랑 아이오닉5 개발 완료했죠? 다음에는 아마 7월 말부터 8월까지는 이제 차량 업데이트는 잠깐 중지되고 맵 업데이트를 중심으로 갈 것 같습니다. 맵 업데이트랑 morph, 변신하는 거 있잖아요. 캐릭터 morph하는 거. 여기 소방서에서도 여기도 열리는 거 아시죠? 이렇게 하면 열리잖아요. 다 제가 열심히 로블록스 스튜디오 공부를 하면서 이렇게 하나하나 만들어 놨는데, 이런데 오시면 이렇게 소방관 루시가 있단 말이에요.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죠. 딱 하면 이렇게 소방관 루시로 morph 변신할 수 있는데, 요런 거 morph랑 맵 업데이트, 네, 판다시티. 여기는 판다시티예요, 여러분. 쭉 올려봐. 여기는 판다시티입니다. 판다시티. 여기는 판다시티라서 서울 플러스 제 마음대로 약간 만드는 곳이고, 이제 판다시티를 중심으로 전국 방방곡곡을 만드는 거예요. 제가 그런 프로젝트로 시작했던 거고, 여기저기 morph가 숨겨져 있죠. 그래서 즐겨주시면 되겠고요.
여기에 요거 모르시는 분들 많을 것 같아서 아야야 제가 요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뭐냐면 여기가 운전면허 시험장입니다. 면허 시험장입니다. 이렇게 있죠. 경찰 루시가 있고, 그래서 면허 시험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후 오르막길. 원래 저기서 한번 서야 되거든요. 이거 수동 차량할 때 여기서 많이 감점 받습니다. 딱 여기서 멈췄다가 다시 출발해야 되는 건데, 수동 기어는 이거 반클러치 조절 잘못하면 여기서 시동 까먹어요. 저는 2단으로 출발하는 것까지 마스터하고 면허를 딴 사람입니다. 대단하죠? 네, 칭찬해주세요. 칭찬 바라고 한 말 맞습니다. 멈췄다가, 아, 멈춰. 아, 얘 깜빡이가 없잖아. 아이오닉5 맞다. 아, 이럴수가. 다마스로 해야겠구만. <laughs> 사실 여기 전용으로 액센트 <laughs> 만든 게 있거든요. 네. 이 운전면허 시험 액센트가 있긴 합니다. 근데 오늘 이제 다마스랑 아이오닉 5니까 다마스로 하자. 후이. 해서 돌. <laughs> 잠깐, 잠깐, 멈춰, 멈춰, 멈춰. 멈췄다가 여기서 좌회전으로 딱 들어가고. 이거 원래 신호등도 있어야 되는데, 네, 신호등 스크립트 같은 것들 하나하나가 게임에 무리를 줄 것 같아갖고 저는 안 한다고 했죠. 이렇게 했다가 멈췄다가 비상등 켜고 후진으로 딱 왔다가 멈췄다가 다시 나가면 되고요. 여기서 우회전 신호 켜고 나가면 되고, 네, 이런 식으로 해서 박았네요. 박으면 탈락일 텐데, 박으면 탈락일 거예요. 사고 낸 거라서 탈락이야. 왔다가 이렇게 왔다가 여기서 좌회전 켜고 나가서, 여기서 다시 좌회전 켜고 나가서, 좌회전 켜고 나가서, 여기서 밟는 구간, 여기 3단, 기어 3단인가 놓고 쭉 밟아야 돼요. 와, 네, 탈락. 면허 탈락. 바로 이렇게 면허 탈락하는 그런 판다시티, 네, 운전면허 시험장도 있었고요. <laughs> 여기도 제가 원래 그 스크립트를 넣으려고 했거든요. 여기에서 시작해서, 여기서 딱 출발할 때 띵동 하면서 그 메시지 나오게 하려고 했는데, 그냥 안 했습니다. 네. 그냥 안 했어요. <laughs> 여러분들이 직접 그냥 갖고 놀기 편한 맵으로 만들기 위해서 이런 거 별 쓸데없는 스크립트 다 뺐습니다. 최대한 다 뺀 거예요. 이런 거 하면은 실제로 구현이 어떻게 되냐면 제대로 그 운전면허 되는 게 아니라 띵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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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구현이 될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막 시끄럽고 그럴까봐 그냥 안 했어요. <laughs> 렉 걸리고. 옆에도 실제 사진이고요. 좋아. 네, 여러분 그렇게 해서요. 이제 7월 오랜만에 업데이트 끝냈고요. 아이오닉5랑 다마스 업데이트 끝냈고, 이쪽으로 해서 네, 이제 여기 판다시티에서 오른쪽에 있는 도시 중에 하나를 할 건데 뭘 할지 아직 정하지는 못했어요. 후보는 좀 찾았습니다. 후보는 몇몇 개 찾았고, 다음에는 저기 뭐 그 고속도로 휴게소 부분이랑 저기 이제 서울역인데 판다시티 휴게소로 만들 거거든요. 판다시티, 아니 판다시티 휴게소가 아니라 판다시티역 해가지고 네, 이렇게 구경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바로 이렇게 간편하게 모델카 구경하실 수 있고요. 얘는 탑승은 안 돼요. 탑승은 안 되고 의자가 없기 때문에 탑승은 안 되고 이렇게 볼 수 있는 모델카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럭키루시였고요. 네, 로블록스 판다시티 업데이트 설명회였습니다. 안녕. 뿅.